지난 이야기, 구미호의 힘을 받게 된 예나는 상처투성이인 미호를 치료해주며 미호에게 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미호의 치료가 끝이 나는 순간 마비에 걸려있다 풀려난 스네크와 구하랑이 다시 한번 등장하는데, 맷집 하나는 괴물 같군. 그럭저럭 봐줄만은 했어.
괴물이라. 오랜만에 듣는 소리네. 알겠어, 알겠어. 주면 되잖아. 3년 만인가? 넌 너무 성격이 고약해서 싫은데 말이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지만 전혀 통하질 않으니 너한테라도 맡길 수밖에.
뭐지? 갑자기? 뭐야, 형태가 바뀌었어. 위험해. 조금 전과는 달라. 경계해야 해. 말도 안 돼. 언제? 아니야, 저건 환영이다. 본체는 이 녀석, 날 배리어 밖으로 유인한 거야. 힘이 장난이 아니잖아. 이 학교에 나보다 힘이 강한 녀석은 본 적이 없는데 순수한 힘으로만 따지자면 저 녀석이 나보다 위다. 저런 힘을 왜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던 거지? 근데 무거워. 완전 힘이 장사구만. 하지만 아무리 힘이 강해졌다 하더라도 나를 꺾는 것은 쉽지 않을 거다. 깔려라.
마지막 수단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 됐어. 땅이 꺼지지 않는 한 거기서 나오는 건 불가능해. 너같이 꽤 쓸만한 놈이 아직 이 학교에 있었다니 놀랐다고. 다음에 내가 한번 찾아가도록 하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고.